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레티스 주식회사의 강성원 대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신림동 여기 고시촌에서 예전에 고시 공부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랜만에 또 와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발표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저희 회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CLM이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제 레티스 주식회사이고 서비스 이름은 프릭스입니다. CLM은 다소 생소할 수 있겠지만 좀 요약하면 이제 Contract Lifecycle Management라고 해서 계약의 수명 주기를 관리하는 서비스이고 미국에서는 DocuSign CLM이라는 reference 제품이 있습니다. 예, 저희 서비스는요, 계약의 전주기를 관리하는 국내 유일한 CLM이고 그 서비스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프릭스입니다. 저희는 총 세 가지의 큰 기능을 제공하는데요. 첫 번째는 그 계약을 단순히 PDF를 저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약의 내용 자체를 DB화를 해서 대금을 청구하고 또는 갱신이나 종료 같은 일정 계약의 주요 milestone을 관리하는 deal management 기능을 제공하고요. 그 deal management 기능에 따라서 고객의 정보를 등록해서 그 고객과의 전자계약을 체결하고 고객에게 보내는 견적서, 인보이스, 영수증 같은 영업 문서를 관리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계약에서 받아야 될 우리가 돈 또는 드려야 되는 돈, 즉 미수금과 미지급금을 관리할 수 있는 등 고객 관리에 필요한 영업 지원 기능을 지원합니다. 이로써 사업을 전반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제공함으로써 계약의 전주기를 관리하는 CLM 서비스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계약은 총 세 가지에 발전한다고 보았습니다. 이렇게 계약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서 계약을 관리하는 방식 자체를 혁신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인데, 첫 번째 계약의 1.0의 시대에는 파일철의 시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인쇄된 종이 문서로 계약을 체결했고요. 실물 계약서를 창고에 저장했고 수기로 실문대장을 작성해서 관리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즉 노란색 태그 같은 것들을 붙여서 관리하고 이번 달에 몇 개가 만료되는지 이런 것들은 다 일일이 사람의 손을 타서 관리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가 DocuSign이라는 서비스가 미국에서 나오면서 계약서가 PDF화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날인의 전자화에 불과하지 계약의 진정한 디지털화가 된 건 아니었습니다. 즉 각 담당자의 컴퓨터 또는 구글 드라이브 같은 곳에 계약서 파일 자체가 저장되어 있었지만 별도로 그 내용이 관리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엑셀에 별도의 내용을 저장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만료되는 계약을 별도로 sorting했어야 됐고 언제 갱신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은 다 여전히 사람의 손을 타고 관리했었습니다. 저희 제품은 계약의 3.0이라고 부르고 있고 계약 자체의 디지털 전환을 시도하는 서비스입니다. 즉 계약의 데이터 자체를 관리하고요. 모든 계약서는 저희 서비스에 올려져 있고 SaaS 방식으로 하나의 툴을 사용하는 것을 지향합니다. 예, 세일즈포스를 하나 예를 들고 싶은데요. 세일즈포스는 원래 명함 관리 서비스로 시작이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명함을 관리하다가 커뮤니케이션을 관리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 관리를 전반적으로 하는 영업 관리 툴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희 서비스는 계약서를 관리하다가 딜 프로젝트 관리하는 기능으로 현재 변모했고요. 그 이후에 사업관리 전반으로 해서 데이터 기반의 계약된 고객과의 관리하는 사업관리 서비스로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그럼 세일즈포스와 같은 CRM 서비스와 저희 서비스의 다른 점은 세일즈포스와 같은 CRM은 이제 계약 전 non-contract customer가 주요 타겟입니다. 그래서 lead를 계약까지 전환하는 것에 집중한다면 저희는 어떻게 보면 잡은 물고기, contract customer와의 그런 계약 관리와 고객 관리에 치중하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네. 제가 이 서비스를 원래 했던 이유는 저는 원래 변호사로서 법무법인을 운영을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계약 일정을 관리하는 서비스의 부재로 많은 pain point를 겪었고 저희 고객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즉 이번에 계약이 언제 만료되는지, 그럼 만약에 알았다면 미리 영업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걸 못했고요. 그리고 계약을 통지하는 기간을 놓쳐서 계약이 자동 갱신되거나 묵시적 갱신되거나 또는 갱신이 안 돼서 유리한 계약임에도 종료되어 버리는 경우도 빈번했고, 어떤 고객은 매월 3일, 어떤 고객은 매월 25일, 어떤 고객은 분기 네 번째 주 금요일, 이런 식으로 청구 주기가 다 달라서 돈을 받아야 될 돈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반대로 드려야 되는 돈을 드리지 못해서 회사의 신뢰가 훼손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전반적인 일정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서비스는 5월 10일부터 6월 20일까지 5주간 준비해서 MVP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 당시에는 계약의 일정만을 관리한 서비스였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closed beta 서비스를 해보니까 고객은 단순히 일정 관리를 차원을 넘는 deal management가 필요했고 그 과정에서 지나치게 다양한 tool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즉 고객의 lead를 계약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CRM을 썼고요. 그 CRM은 계약 체결 이후 단계를 관리하지 않다 보니까 전자계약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건 모두사인 같은 서비스를 보통 썼고요. 그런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deal 정보 관리를 위해서 노션이나 엑셀로 한 번 migration해서 그 정보를 다 일일이 세부 내용을 정리하고 있었고, 그러던 중에 인보이스를 보내거나 거래명세서를 보내거나 이렇게 영업 문서를 생성할 때마다 엑셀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통해서 PDF 파일 또는 정리한 문서를 열어서 다시 일정 정보를 보고 엑셀을 생성해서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이제 이번 달에 25일에 돈을 청구해야 된다고 가정하면 다시 노션이나 엑셀을 열어서 25일이 맞는지 오늘 25일로 sorting해서 오늘 해야 되는 일을 정리해서 다시 홈택스에 로그인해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있었는데요. 그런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회사의 전체 매출 현황을 확인해야 되니까 ARR, MRR 같은 계산이라든지 우리의 영업 현금 흐름을 추정하고 수금 관리하기 위해서 엑셀로 별도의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이러한 것들을 모두 좀 통합해서 관리해보자 라는 올인원 tool이고요. 다시 보면 lead에서 영업으로 전환되고 영업을 통해서 계약으로 전환시키고 그다음 청구하고 영수증 발행하는 이 영업의 그 비즈니스 사이클에서 저희 서비스는 현재 노란색과 같은 영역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 서비스 화면의 예시인데요. 고객 DB랑 연계해서 deal management 기능을 통해서 주요 일정 및 정보를 축적하고 관리하고 주요 일정마다 이메일이나 슬랙 메신저 연동을 통해서 알림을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 고객의 history를 모두 tracking해서 이 고객과 매출과 매입이 얼마인지, 순이익이 얼마인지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계약 기능은 모두사인과 유사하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영업문서도 마법사를 통해서 간편하게 생성하고 링크를 통해서 공유하는 방식으로 쉽게 공유할 수 있어서 그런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우리의 이런 DB를 모아서 저런 오른쪽과 왼쪽과 같은 대시보드를 통해서 MRR, ARR 계산기, 매출 매입, 미수금, 미지급금을 관리하고 있고, 각 영업의 담당자가 my page를 모아서 제가 담당자가 해야 되는 일정만 모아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closed beta 중이고 현재 84개의 고객사가 사용하고 있고요. 예, 저희는 이제 B2B 고객들에게 주로 영업을 할 예정이고요. 예, 저희는 이렇게 value proposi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마지막에 좀 생략되었는데요. 조금만 넘어가서요. 저희는 스프링캠프라는 VC로부터 시드 투자를 유치했고, 저는 김현장 법률사무소 등에서 변호사 생활을 했었던 경험이 있고, 저희 공동 창업자와 저희 팀원 이렇게는 개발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